문제 보시면요. 학생 일곱 명입니다. 평균이 팔십삼 점이다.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여라. 평균이 팔십삼 점이기 때문에 우리 편차를 구해서 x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x값 구할 필요 없죠. 우선 편차를 구하면요. 어, 편차는 여기 변량에서 평균값을 빼주는 거죠. 일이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일이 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오가 될 것이고요. 십이 됩니다. 그쵸? 얘는 마이너스 칠이 되나요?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어, 다 마이너스가 너무 많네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얘랑 사라져 주네요. 그쵸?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플러스 사가 되면 되겠습니다. x값 구하는 게, 구하는 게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편차에서 끝낼게요. 맞습니까? 어, 저 x 지금 잘못 구했죠? 본인이. 그 다음에 편차가 구해졌으면 뭐가 필요하다? 편차의 제곱이 필요하다. 일, 일, 이십오,
선생님, 저 오늘 좀 일찍 가야 될 것 같아요.
얘는요 백입니까? 얘는 십육이고요. 얘는 사십구고요. 얘는 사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네. 얘 보니까 얼마가 됩니까? 어, 육십, 칠십사고요. 얼마입니까? 구십입니까?
네.
그쵸? 백구십에다가 육 더하니까 백구십육 이렇게 됩니까?
네.
됐죠? 백구십육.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 육십, 칠십사 에 하면은 구십 맞죠?
네.
더하면 육이다. 그래서 구십육이 된다. 백을 더해주니까 백구십육. 얘를 뭘로 나눈다? 칠로 나눠줍니다. 그쵸? 이거 분산이죠. 그쵸? 편차의 제곱의 합을 칠로 나눠주면 됩니다. 어, 어, 나눠 떨어지네요. 이고요. 백구십육을 칠로 나눠주면 칠이 십사, 오십육. 이렇게 이십팔이 나오네요. 칠, 팔이 오십육 나오잖아요. 그쵸? 이십팔이 되고요. 어, 분산은 얼마 나온다? 이십팔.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된다? 루트문 씌워주면 됩니다. 루트 이십팔. 그래서 사가 안에 있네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